가을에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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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을에는 눈을 뜨게 하소서. 아멘, 아멘. 네, 여러분 지금 우리가 추수감사절을 향하여 30일 감사 챌린지를 하고 있습니다. 매일 우리 감사 공동 기도문으로 우리 기도하고 있는데 어저께 여러분 기도하셨습니까? 어제 복습하면 어떻게 하면 열매를 많이 맺는다고요? 씨를 뿌려야 된다. 오늘도 이 자리가 씨를 뿌리는 자리죠. 우리 민성이하고 설이도 왔네. 자녀들이 이 기도의 자리에 참석한다는 것은 뭐냐면 씨를 뿌리는 거예요. 자녀들에게. 반드시 자녀들은 기억합니다. 여러분 온가족 특별 새벽 기도회나 함께 성경을 읽거나 쓰거나 함께 교회에 무슨 일이 있을 때 여러분의 자녀손들에게 씨를 뿌리세요. 그것은 지금 당장 눈에 보이지 않아도 반드시 우리의 삶 속에서 열매를 맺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도 이 새벽에 나와 기도의 씨를 뿌리는 여러분에게 기쁨으로 단을 거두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번에 가을 특별 새벽 기도회는 정말 많은 분들이 참석하시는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해요. 어제 가정에서 예배당에서 합치면 58명이 참석했어요. 할렐루야. 우리 교회의 3분의 2가 참석하고 있어요. 출석 인원에. 가을에는 기도하게 하소서 우리에게 응답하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그냥 우리가 수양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온 것이 아니라 살아계시고 우리에게 기도하면 좋은 것을 주시는 그 아버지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악한 자라도 좋은 것을 주는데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나님이 주시는 성령, 성령 안에 좋은 것들을, 좋은 열매를 맺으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두 번째, 어저께는 씨를 뿌려야 된다고 했죠. 오늘은 두 번째인데 그 안에 거하면 열매를 많이 맺나니. 오늘 5절 말씀 보니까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누가 하신 말씀이에요? 예수님이 하신 말씀. 여러분, 우리 지금 이 특별 새벽 기도의 주제가 뭐예요? 가을에는 열매 맺게 하소서. 어떻게 하면 열매를 맺을까? 성경이 말하고 있는 그 말씀 그대로 믿고 따르면 되죠. 그러면 반드시 열매를 맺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열매를 맺는 귀한 교훈을 주시는데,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으면 너희는 반드시 많은 열매를 맺게 될 것이다. 여러분, 먼저 오늘 이 말씀을 배우기 전에 감사하는 찬송 우리 같이 합시다. 주님 감사해요. 주님 감사해요. 내가 여기까지 온 것도 은혜입니다. 주님 감사해요. 주님 감사해요. 나를 사랑하신 주 사랑 감사합니다. 30일 동안 특별히 이 새벽 기도를 드리는 이 한 주간 동안에 이 찬송을 여러분 계속해서 부르시기를 바랍니다. 입술의 열매로 입술에 씨앗을 먼저 뿌리죠. 말이 씨라고 그랬죠? 여러분의 말이 이 기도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평소에 나가는 말이, 찬양이, 아니 더 깊은 여러분의 생각이 씨앗이 된다는 것을 명심하세요. 이번 한 주간은 특별한 주간이잖아요. 평소처럼 그냥 생각 없이 사는 것이 아니라 의도적으로 감사하고 의도적으로 하나님 아버지 앞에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드리는 그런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예수님이 많이 열매를 맺는 방법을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그랬어요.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하면 열매를 많이 맺어요. 너무 많이 들었던 말씀이에요. 저도 여러분에게 설교했던 본문이에요. 성경은 반복이에요. 이 열매를 맺는 비결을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면서 비유를 하셨어요. 비유. 무슨 비유를 하셨죠? 포도나무 비유를 하셨어요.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려면 포도나무를 생각해라. 포도나무가 있는데 그 포도나무 가지에 열매가 많이 맺혀 있는 걸 이스라엘 사람들은 누구든지 알고 보고 있었어요. 여러분, 여러분의 기도에 대한 응답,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그 깨달음은요, 가까이 있어요. 우리가 보고 듣고 경험하는 그 삶 속에 마치 보물찾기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진리를 깨닫게 해주세요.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이 현재가 가장 영적인 시간이에요. 저는 그래서 가장 현실적인 것이 가장 영적임을 믿어요. 기도원에 가고 자기 혼자 외딴 섬에 가서 수도를 해야 영적인 은혜를 깨닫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지금 살고 있는 평범한 하루, 평범한 일하고 가정에서 가족들과 함께 지내는 이 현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말씀하시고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해주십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그렇게 하나님의 진리, 하나님의 나라를 가르쳐 주었습니다. 오늘 듣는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의 간절히 기도하는 그 기도의 응답을 하나님께서 숨겨 놓으시고 여러분에게 깨닫게 하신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포도나무와 열매를 기억하라 하면서 맨 먼저 했던 말씀이 뭔지 아세요? 하나님이 농부이시다 그랬어요. 예수님과 우리와 관계를 얘기하기 전에 맨 먼저 하나님은 바로 이 포도원의 농부이시다. 열매를 많이 맺으려면요, 이걸 먼저 기억하라는 거예요. 그 열매를 주관하시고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시다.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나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지켜주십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제가 그랬죠? 신앙은 내가 지키는 게 아니에요. 많은 사람들은 자기 믿음을 자기가 지킨다고 생각해요. 아니요. 신앙은 지켜지는 거예요. 누구에 의해서? 하나님에 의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지금 건강 주시고 생명 주시니까 우리가 주 앞에 나왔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금 가난한 마음, 갈급한 마음, 기도하고자 하는 마음을 하나님이 주시니까 이 자리에 나왔죠. 우리의 마음이 얼마나 많이 변해요. 우리의 생각이 얼마나 변해요. 심지어 화장실 갈 때 다르고 나올 때 다른 말이 있듯이 우리의 마음은 늘 변해요. 우리의 생각은 늘 변해요. 우리의 결심은 늘 그때뿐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은 주무시지도 않고 졸지도 않고 낮의 해와 밤의 달이 상치 못하도록 우리를 지켜주시는 분, 그분이 바로 농부이신, 우리 성수동교회의 농부이신, 여러분의 가정의 농부이신, 여러분의 신앙의 농부이신 하나님이십니다. 그게 믿어지면 열매가 맺혀지는 거예요. 그걸 고백하는 순간 내 안에 하나님께서 맺게 해주시는 열매를 발견하는 거예요. 여러분 아세요? 이미 우리 안에 열매가 있어요. 없던 열매를 우리가 얻는 게 아니에요. 이 새벽에 기도한다고 하늘에서 열매가 떨어지나요? 아니요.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이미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여러분 안에 귀한 열매를 심어두셨어요. 이게 어떻게 열매로 드러날까요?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로, 하나님을 농부로, 하나님을 우리를 지켜주시는 분이심을 주무시도 졸지도 않으시고 우리를 지켜주시는 분을 고백할 때 우리 안에 맺게 해주신 그 열매를 발견하고 그 열매를 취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맨 먼저 여러분 명심하세요. 하나님은 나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분이십니다. 두 번째, 예수님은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예수님과 우리의 관계를 설명하면서 어떻게 하면 가지인 너희에게 열매가 많이 맺히는 줄 아느냐? 아마 사람들은 특별한 포도나무를 경영하는 방법을 생각했을지도 몰라요. 특별한 농사의, 포도 농사의 기술을 말하게 하시는 줄 알았을 거예요. 너무나 어떻게 보면 싱거워요. 너희는 가지인데 열매를 많이 맺고 싶니? 그러면 그냥 포도나무에 붙어 있어.
여러분, 주님께 붙어 있으면 열매를 맺는 줄로 믿습니다. 에이, 목사님, 그건 너무 쉬운 말씀인데요. 그리고 너무 특별하지도 않고 너무 평범한데요. 아니요, 여러분. 제가 그랬죠. 진리는 평범한 현실 속에 있어요. 평범한 현실 속에 있어요. 제가 그런 설교했잖아요. 나무는 열매를 먹지 않는다. 제 인생과 제 목회의 모토가 됐어요. 어느 날 묵상하는데 그 깨달음이 왔어요. 나무가 그토록 열심히 열매를 위해서 수고하는데 결국 나무는 열매를 먹지 않더라고요. 자기를 위해서 저장하지도 않아요. 그냥 다 내어줘요. 그랬는데 자기의 자손을 가장 많이, 가장 멀리 번식하는 생물이 바로 나무더라고요. 여러분, 이게 어려운 철학적인 깨달음입니까? 아니면 무슨 농업에 대해서 자세히 공부해야만 압니까? 저는 이게 바로 크리스찬의 삶이고 교회의 모습이라는 걸 알게 됐어요. 세상 사람들이 똑같이 구하는 열매를 우리도 구하지만 그들과 다른 점이 있다면 그 열매를 우리가 먹지 않는 것. 여러분, 가장 평범하고 현실적인 것을 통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을 늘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어떤 분이냐? 예수님이 공중 나는 새를 보라, 들에 핀 백합화를 봐라. 야, 저들도 하나님이 먹이시는데 너희는 먹이지 않겠니? 공중 나는 새를 보고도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그 은혜를 기억하라는 예수님의 말씀처럼 포도나무가 가지가 포도에 붙어있는 이걸 통해서 열매의 비밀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가지가 나무에 붙어 있는다는 것은요, 두 가지의 경우가 있어요. 조화라는 나무가 있어요. 그럼 거기에 가지가 붙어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 그 가지의 열매가 맺습니까? 절대로 맺지 않죠. 그냥 생나무에 가지처럼 비슷한 그 조화의 가지를 본드로 붙인다고 그 가지에서 포도 열매가 맺습니까? 아하, 붙어있는 관계는요, 겉으로 볼 때 붙어있는 걸 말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 기도할 때 겉으로 기도하는 것, 우리가 예배 드릴 때 겉으로 예배 드리는 것, 겉으로 보여지는 것이 아니라 열매를 많이 맺으려면 속에, 즉 가지가 나무에 붙어 있던 것은 나무와 가지가 생명으로 연결되어 있다는 거예요. 이제 내일은 뿌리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그 뿌리에서 포도나무로 가서 포도나무에서 각 가지로 물과 양분이 공급되는 상태, 그것을 바로 붙어 있다고 얘기하는 거죠. 여러분, 특별한 거 없어요. 주님께 붙어 있으면 돼요. 오늘도 이 새벽 시간이 바로 주님께 붙어 있는 시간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포도나무이신 주님께 붙어 있는 가지이십니다. 예수님은 나에게 붙어만 있어라. 그러면 너희는, 예수님 오늘 보니까 이 사람이 열매를 조금 맺나니 많이 맺나니, 하나만 맺는 것도 아니고 많이 맺는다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께 붙어 있으면 열매를 많이 맺는다고요. 포도나무에 가지가 붙어 있으면 열매를 많이 맺는다고요. 비유잖아요. 예수님 설명을 해요. 그 뒤에서. 그러면 여기서 예수님께서 쓰는 공통적인 단어가 있더라고요. 문장이 다 같은 말을 예수님이 다르게 표현하는데, 첫 번째, 내 안에 거한다, 이 말. 그리고 포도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는다, 같은 말이에요. 예수님 안에 거한다, 가지가 포도에 붙어 있는다. 또 무슨 말인지 알아요? 너희가 내 계명을 지키면. 10절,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아하, 포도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다는 것은 주님 안에, 주님의 사랑 안에 거한다는 것이고, 주님의 사랑 안에 거한다는 것은 예수님이 아버지의 말씀을 순종하는 것처럼 우리도 주님의 말씀의 계명에 순종하는 것, 그것이 바로 주님 안에 거하는 것이고 가지가 나무에 붙어 있는다는 것이죠. 한마디로 얘기하면 순종하면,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여러분은 열매를 많이 맺게 됩니다. 여러분 지금도 각 가정에서 그리고 예배당에서 정말 여러분의 맑은 영혼과 정신을 가지고 주님을 바라보듯이 여러분이 지금 말씀을 듣는 모습을 볼 때 여러분은 주님 안에 거하고 있고 여러분 지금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있다는 것이 느껴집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많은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순종밖에 없습니다. 우리 기독교인 가운데 참으로 슬픈 것은요, 단어가 그 본래의 의미를 빛이 발해지고 또한 그 단어의 본래의 중요한 것을 우리가 등한시하게 되는 단어 중에 하나가 순종이에요. 너무 귀에 못에 박히도록 들었고, 그러나 너무 그 순종으로 인해서 내가 받은 상처와 또 트라우마가 있어서요, 그냥 순종 얘기하면 이제는 옛날 신앙을 얘기하는 것 같고, 그냥 나에게 강압적으로 들려지는 그 말을 내가 들어야 하는가? 개성을 존중하고 내 상황을 존중해야지 아직도 옛날 얘기인 그 순종을 강조하는가? 여러분 천만의 말씀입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아담을 창조할 때부터 그 자유를 주신 다음에 아담에게 뭐라고 그랬어요? 너는 다른 모든 것은 따먹어도 생명나무와 선악과는 따먹지 마라. 그걸 아담은 순종했어요. 그때 행복했어요. 그때 에덴 동산에 정말 하나님께서 주시는 모든 은혜를 누렸어요. 그러나 순종하지 않는 그때 죄가 들어오고 그 죄로 인해 죽음에 이를 수밖에 없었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우리는 열매 맺게 되고, 그 말씀에 우리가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열매를 맺어요. 그런데 우리의 딜레마가 뭔지 아세요? 순종하고 싶고, 그리고 순종을 통해서 내가 기쁨을 얻을 때가 있지만 순종하고 싶지 않을 때가 있어요. 순종할 수 없을 때가 있어요. 이때가 문제예요. 내가 마음껏 기도하고 싶고 예배하고 싶고 봉사하고 싶을 때 있잖아요. 그때 순종하면 너무 기쁘고 쉽고 감사해요. 그러나 순종하기 어려울 때가 있고 순종하고 싶지 않을 때가 있어요. 마치 과부가 두 렙돈이 있는데 마음속에 성령의 감동으로 너 이걸 하나님께 바쳐라. 순종하고 싶겠어요?
우리 열왕기상에 나오는 엘리야에게 사렙다 과부에 가서 한 움큼의 가루와 기름밖에 없어서 이거 먹고 죽으려고 그러는데 너 이거 먼저 나한테 바쳐라. 순종하고 싶겠어요? 오병이어를 가지고 있는 아이가 떡 있는 사람, 먹을 거 있는 사람 가져와라. 그거 내놓고 싶겠어요? 여러분, 순종하고 싶을 때 순종하는 것도 아름다운 순종입니다. 그러나 순종하기 어려울 때 내 마음속에 아, 너무 힘들어요. 그렇게 하고 싶지 않아요. 그 순종하고 싶지 않을 때 순종할 때요, 그 집에 있는 모든 기름 그릇이 마르지 않았고 그 300데나리온의 향유를 부었을 때 복음이 전해지는 곳마다 너의 행한 일이 다 전파되리라. 여러분, 우리는 핑계할 수 없어요. 남들과 비교해서 저는 순종할 환경이 아니었어요. 순종할 상황이 아니었어요. 천만의 말씀. 여러분 모두는 하나님께 상 받을 만한 순종의 상황을 갖고 있어요. 그것이 기쁨의 순종이든 아니면 힘들고 어려운 순종이든 그 순종을 각자의 상황에 맞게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공평하게 주셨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 새벽 기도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말씀으로 그리고 기도할 때 그리고 성령님이 여러분 마음속에 순종할 것을 감동할 때에 그것을 기쁨으로 순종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먼저 오늘을 여러분은 큰 순종을 하셨습니다. 이 새벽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라는 그 말씀에 순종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귀한 열매를 맺는 비결을 하나님께서 들려주셨습니다. 이 가을에는 순종하게 하소서 또 하나의 기도의 제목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오늘 이 새벽을 깨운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성령의 감동, 기도할 때 주시는 그 깨달음에 즉시 순종하여 많은 열매 맺는 주인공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농부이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이 은혜의 자리로 초대하여 주시고 우리를 늘 눈동자같이 지켜주시고 우리의 믿음을 지켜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려고 우리의 마음을 감동시키시고 우리를 기도의 자리, 은혜의 자리로 부르셨사오니 주여 구하오니 우리에게 약속하신 좋은 것으로 갚아 주옵소서. 주님, 우리의 삶의 포도나무가 되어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님께 붙어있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너희가 내 안에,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고 오늘 가르쳐 주시고 약속하신 것 저희들 굳게 믿습니다. 오늘 새벽 기도에 나온 모든 성도들, 아이들까지 주님께 붙어 있습니다. 주님 안에 거하며 주님의 말씀에 성령의 감동에 기도하며 주신 그 깨우침에 저희들 순종하게 싸우니 주여 약속하신 많은 열매를 맺는 모든 주인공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환우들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주여, 그들이 주님 안에 거함을 믿습니다. 주님, 회복과 일어남으로 함께 예배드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장로님 기도한 것처럼 이스라엘의 전쟁을 종식시켜 주시고 하루속히 평화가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각 가정과 삶 속에서 하나님 아버지, 고통과 어려움 가운데 있는 성도들, 우리 목사님 주신 말씀처럼 주님의 위로와 주님의 평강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문제로부터 자유하며 해방되며 회복되는 기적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남은 특별 새벽기도 우리의 힘으로가 아니라 주님의 은혜로 우리를 깨워주시고 하루하루마다 하나님의 새로운 은혜와 하나님의 응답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